저희는 산업용 로봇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세한메카트로닉스라고 합니다. 저희 세한메카트로닉스는 용접 전문 시스템으로서 MIG, TIG, 알루미늄 용접에 적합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속산업대전에 저희가 3회째 출품을 하고 있는데요. 잠재되어 있는 고객들의 니즈들을 충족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로봇 시스템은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산업입니다. 용접뿐만이 아니라 로봇에 대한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스마트 팩토리를 진행하면서 이 로봇 시장에 굉장히 큰 기대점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파나소닉 용접 로봇은 전 세계 판매 1위를 목표로 운영을 하고 있는 로봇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시면 용접 로봇의 운영이 앞으로 알루미늄 시장과 CO2 시장, 그리고 고주파, TIG 시장을 많이 겨냥을 하고 있고요. 유럽, 그리고 미주, 그리고 중국에 이어서 저희 한국 시장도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